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입니다. 해물파전을 준비했습니다. 쪽파가 시장 가니까 너무 여기 부드럽고 좋아가 샀는데 여기 한 묶음에 한 120g 정도, 한 주먹 크기 정도 됩니다. 요거를 하면 전이 한 넙대기 되거든요. 요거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두 개의 양입니다. 그리고 청양고추 두 개랑 홍고추 하나 준비했고요. 요 해산물은 요새 슈퍼에 가면 봉지에다가 종합으로 이어놓고 파는 해산물이 있어요. 그걸 사가 와갖고 150g 정도만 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. 맛있게 할게요. 해산물을 이렇게 오징어하고 좀 크잖아요. 홍합도 있고 막 조개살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이렇게 사면 돼요. 따로따로 사면 요새 비싸고 하니까 이렇게 해놓고 냉동으로 파는 게 있어요. 그걸 녹였습니다. 너무 크면은 전을 굽었을 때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를 합해가지고 종종 썰어 줄게요. 그래야 익기도 쉽고 드시기도 좋습니다. 너무 크면은 막 옆으로 삐지 놓으면은 보기가 안 좋거든요. 다져줍니다. 고추가 껍질이 단단해갖고 요렇게 하면 못 자르겠다. 요렇게 해서 송송 썰어줍니다. 만들어줍니다. 깨소금 반 큰술입니다. 여기다가 물 한 큰술 넣었어요. 또 간장이 너무 옆으로 짜버릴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요거는 진간장 하나입니다. 새콤달콤 식초 한 큰술 넣었습니다. 요거는 쪽파 가에 가장자리 잘랐습니다. 지저분한 건데 제가 싹 잘라가지고 열라고 했었거든요. 요렇게 해가지고 싹싹싹 하면 먹어볼까? 맛있네. 여기서 또 고춧가루 좋아하시면 고춧가루 넣으시면 돼요. 밀가루 반죽을 합니다. 부침가루 200ml 컵에 한 컵입니다. 넣어줄게요. 요거는 튀김가루 200ml 한 컵 반반 섞어줍니다. 여기는 간은 안 해도 됩니다. 여기 부침가루, 튀김가루에는 간이 다 돼가 있으니까 안 하셔도 되고, 초간장도 만들었으니까 그거 찍어 드시면 되거든요. 일단 물 200ml 컵에 한 컵을 가지고 반죽을 할게요. 먹을까요? 모자라면 더 부으면 되니까. 살살 먼저 해가지고 200ml 컵에다가 한 컵을 더 넣어줍니다. 200ml 컵 두 컵 들어갔습니다. 밀가루도 200ml 두 컵 들어갔고, 반죽이 좀 무르다 싶을 정도로 해야 되지, 너무 빡빡하게 해보면 파전에 밀가루가 많이 붙어가지고 좀 두꺼워질 수가 있어요. 요렇게 요 정도로 할랑하게 합니다.
반죽 양이 좀 많다 싶을 정도로 했네요. 자, 이렇게 뚝뚝 떨어지게. 지금부터 맛있게 파전을 구워 볼게요. 식용유를 둘러줍니다. 적당하게. 자, 불을 약간 약불로 만들어 줄게요. 불이 너무 세 뿌리면 가위가 전도 익기 전에 타버리니까. 반반 이쪽으로. 준비해놓은 해산물 홍합을 잘랐더니 이상하게 됐네. 오징어도 넣어주시고, 불은 중불로 만들어서 손으로 꼭꼭 눌려줍니다. 이제 계란 좋아하시면 요 위에 전후에 계란을 또 넣으셔도 되는데, 저는 요번엔 계란을 안 넣고 그냥 요렇게 구우랍니다. 불을 약간 약불로 줄입니다. 왜냐하면 불을 세게 해버리면 해산물만 안에까지 안 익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약한 불로 해서 은은하게 구워줄게요. 해산물 익힌다고 좀 오래 놔놨더니 완전히 익었네. 고추를 많이 넣어가지고 매콤하겠는데 이거. 맛있게 구우네.
맛있는 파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 봐주시가 감사합니다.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예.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도 부탁할게요. 예. 불을 끕니다.